안녕하세요. 개발 이 팀에서 아이오티 통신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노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쿠 전략기획팀 벨라입니다. 저는 신규 비즈니스를 발굴하고 회사의 전반적인 미래 바- 전략 방향에 대해서 제시하는 팀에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입사하기 전부터 지쿠 킥보드를 많이 애용했었는데 그때부터 공유 모빌리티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게 돼서 지바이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피엠 산업에 대한 흥미와 더불어서 어, 업계 일 위인 지쿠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입사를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어, 스타트업이라고 들어서 좀 작은 회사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어, 어, 사원수도 굉장히 많고 좀 체계적이고 탄탄한 회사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어,
조금 평범하게 그냥 당연히 수직적인 분위기가 조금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지쿠에 입사하고 나니까 정말 수평적인 분위기에서 직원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편안한 환경에서 일한다고 느껴졌습니다. 우선 저희 회사는 굉장히 자율성이 있게 업무를 할 수 있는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좀 빠르게 성장하는 서비스 안에서 다양한 경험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우선 가장 좋은 점은 자율복장, 자율출근제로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고, 또한 영어 이름을 사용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이 저희 회사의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역세권이라 출근하기 너무 좋고 재택근무도 병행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좀 신입이어가지고 처음에 테스트 환경에서만 배포를 하고 실제 라이브 서버에 배포를 안 하고 한번 올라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좀 당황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우선 가장 큰 일고민은 제가 일하는 전략기획팀이다 보니까 어, 제 기획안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다른 분들에게 설득을 시키고 이것이 구체적으로 사업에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지가 가장 큰 고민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간식바 앞으로 간다. 저희 회사에 간식바가 있는데 젤리를 좋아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젤리를 먹으면서 머리를 식히고 오는 편입니다.
저희 팀원들과 같이 커피 타임을 갖는 편인데요. 커피 타임을 가지면서 머리를 환기시키고 돌아와서 다시 일할 수 있는 그런 근무 환경을 마련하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는 효율적으로 의견을 주고받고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소통 능력을 가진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개발자로서 아직 더 공부해야 될 것들도 많은데 좀 다양한 경험들을 해가면서 하나씩 쌓아가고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